네, 안녕하세요. 7월 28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을 감사합니다. 참으로 암흑과 같았던 대한민국의 복음을 통하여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오늘날 많은 교회를 세워주시고 많은 교인들을 또 세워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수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기쁨과 그 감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은혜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병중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293장 부르겠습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293장입니다. 293장, 예전 찬송가는 414장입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명랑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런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명랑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 한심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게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명랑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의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칠 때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사도행전 3장 17절부터 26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7절로 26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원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여 말씀하신 바 만유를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옴으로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만남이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삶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떤 부모를 만나고 어떤 선생을 만나고 혹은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판이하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생은 예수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했느냐에 따라서 인생은 달라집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가치관이 바뀌고 인생관이 달라지며 삶의 대변혁이 일어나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소망 가운데 살아가지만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인생은 죄와 사망의 두려움 가운데 살다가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조선말에 서상륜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만주를 오가며 홍삼을 파는 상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중국 봉천에 갔을 때 장티푸스에 걸려 사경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친구 이응찬의 소개로 만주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던 맥킨타이어 목사를 만났습니다. 맥킨타이어 목사는 생면부지의 청년을 자기 집에 옮겨서 영국인 의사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 치료로 말미암아 서상륜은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서상륜은 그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하시는 맥킨타이어 목사를 감동하시사 나를 주막에서 자기 집으로 옮기고 동국 의사를 청하여 매일 두세 차례 진료하여 두 줄 만에 회생하게 하였다. 그때 나는 알지 못하였으나 이미 그리스도께서 나를 부르셨다. 바로 나는 맥킨타이어 목사에게 예수의 복음도 듣고 성경도 얻어보았다. 이 일을 통하여 서상륜 청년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바로 우리 한국 기독교의 최초의 신자가 된 것이죠.
1930년대 양조장을 하던 사람이 있습니다. 양조장을 통해서 엄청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렇게 잘 되던 양조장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목사가 되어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열심 있는 유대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잡아 가두던 열성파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메섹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많이 숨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잡으려 가는 그 도상에 바로 자신이 핍박하던 예수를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그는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영국을 신사의 나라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원래 영국은 해적의 후손들이었습니다. 그러던 나라가 어떻게 신사의 나라로 바뀌었나요? 18세기 영국에 존 웨슬리라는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웨슬리 당시 영국은 단 1페니만 주면 술을 사 먹을 수 있었고 조금만 돈을 더 주면 술이 깰 때까지 누워 있을 수 있는 잠자리를 제공하고 악마 숭배가 가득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웨슬리의 복음 전도운동을 통하여 영국이 달라졌습니다. 술집이 사라지고 극장이 문을 닫고 사창가가 사라졌습니다. 이처럼 복음이 영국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이처럼 기적이 일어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면 이렇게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3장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자가 고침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내에서 유명했던 앉은뱅이가 고침을 받자 엄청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에 모였고 베드로는 그들을 향해 복음을 전했습니다. 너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 바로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다. 너희가 그를 죽였으나 다시 살아나신 그분께서는 바로 이렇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을 고치셨다. 바로 우리가 전하는 예수님은 생명의 주가 되신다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이 모든 일이 바로 구약 예언의 성취임을 말합니다. 22절에 보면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무엘 때부터 모든 선지자들이 말했던 이 선지자가 바로 이분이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 멸망을 받으리라고 하였다.
25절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했는데, 여기 너의 씨는 바로 단수로 혈통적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 바로 이분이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선지자 아브라함의 씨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하나님께서 바로 그분을 세워서 너희에게 복 주시기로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겠다. 그런데 너희는 그분을 몰라보고 그들을 못 박아 죽였다. 너희가 몰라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너희가 그분의 말을 듣지 아니하면 너희는 멸망을 당할 것이지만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면 유쾌하게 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다. 이렇게 목이 터져라 외쳤을 때에 사도행전 4장 4절을 보게 되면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남자의 수만 약 5천이니까 여자와 어린아이까지 하면 어마어마한 사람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이렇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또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제 그분은 언젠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분을 믿으면 죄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유쾌하게 하는 날이 이르게 됩니다. 여러분은 그분을 만나셨습니까? 혹시 만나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아침 그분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초대할 때 예수님은 여러분을 찾아와 주십니다. 여러분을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십니다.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실 것입니다. 혹시 예수님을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 계십니까? 이 시간 제가 하는 기도를 진심으로 마음을 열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그동안 주님을 알지 못한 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모른 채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았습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이 시간 내 마음에 찾아와 주시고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